아, 나 여기 모기 얼마 전에 모기 물린데 너무 간지러워. 네, 오늘 뭐 할 거냐면요. 평상 있잖아요. 우와! 갈라 괴물파! 니스 싹 바르고 자꾸 불안해 하시니까 중간에 다리 두 개 놓을게요. 냄새 안 나. 그 때가 꼈지? 하창! <laughs> 어, 안녕하세요.
원하시는데요.
아, 저, 어, 어, 저는요, 그, 섹시 댄서예요. 춤추는.
댄스 춤추는 그 선생님이시라고?
네네네. 그래서, 선생은 아니고요. 어, 댄스 가수 같은 느낌인데, 제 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여기 이사 오신 분이라 여기 주인 되시는구나.
아, 네. 아, 월세예요. 팔십만 원.
이야, 돈 많이 벌어야 되는데.
대신 춤을 좀 잘 춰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러고, 아, 그럼 전국에 다 돌아다니네.
아, 네네.
아, 그러세요?
네, 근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해외를 못 가요.
아, 요새, 요새 그렇지. 아니, 그런데 여기서 뭘 만듭니까?
아, 네. 그, 평상 같은 것도 만들고, 부업으로 투잡이에요, 투잡. 그.
그러면 고향 나라는 어디예요?
아, 고향은 서울이에요.
고향이 서울이에요?
네.
우리나라 분이 아닌 거라고.
한탱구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저씨 거짓말이에요.
아, 네. 러시아 사람이라고 자꾸 착각하시는 그 토종인간인데, 아, 아,
덕자 몸체요.
그런데 왜
이건 튜닝한 거예요. 머리 색깔.
그 염색을 해서 그렇다.
네, 네, 네. 아, 그리고 눈은.
이거 영어 뭐 사람 놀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아니요. 정말이에요.
나 나이 팔십이 넘은 사람인데 놀리면 안 되지.
아, 안 놀렸는데? 정말이에요. 저 진짜 한국 사람인데?
말을 해보니까 우리나라 사람 아닌 것 같던데.
<laughs> 아니요, 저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진짜라고?
네, 다 걸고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그럼 한국 사람 이름이 뭐예요?
박봄이요.
어디 박씨예요?
밀양박씨요. 주장공파 삼십육 대 손이요.
잘 알았습니다.
아, 네, 이웃으로서 잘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서, 여서 돈도 많이 벌고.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선생님도 건강하세요. 아, 선생님, 과자 좀 드릴게요.
에헤, 이거 선물까지 받아가나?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음에.
네. 나 진짜 러시아 사람인 줄 알았나 봐. 가슴이 커서 그런가? 미치겠네. 힘들다. 내가 대한민국 사람인데 내가 대한민국 사람이란 걸 증명해야 하다니. 러시아 사람인 줄 알았나 봐. 가수 때문에. 여기 양 끝에만 했는데 중간에 여기 하나 이렇게 박을 거예요. 이렇게 박으면 되겠지? 손이 없어. 눕히지 않은 이유는 눕히면 다시 세울 수.
오, 아, 이거 다시 눕히면 어떻게 세우냐? 아! 아, 이거 세울 때 걸라 힘든데. 걱정 마, 누나 살아있어. 이렇게. 잘 만드니까 이상하다고? 아니, 내가 선생님 모르시겠지만요, 제가 공고 나와가지고 이런 몸 쓰는 거 좀 잘해요. 배선도 한다니까? 다 박았죠? 그러면 여기 먼저 니스 칠 칠하고 뒤집어서 칠할게요. 오케이. 일단 바니쉬. 이거 어떻게 까는 거냐? 칼인가? 아, 이거 안 되는데 너무 큰데? 우리 집에 그런 거 없어. 어, 됐다. 와, 냄새! 한 통 다 쓸 수 있겠지? 신라! 이거 바르면 코팅이 된다는 거잖아. 나 물렁해요, 정신이. 나 머리가 핑글핑글해. 아, 나 취한다네. 좋다네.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앉았는데. 호랑나비! 아, 머리가 핑글핑글해. 아, 해랑거려라. 아, 핑글핑글해. 아유. 아, 잠깐만, 나 진짜 머리 어지러워. 하늘은 맑고 투명해. 내 님은 어디에 있나. 하늘은 맑고 투명해. 한상 차림이라네. 네네. 음! 대박 맛나! 와, 졸라 맛있다. 음, 완전 꼬박꼬박. 와, 미쳤다. 난 탕수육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와. 응, 첫발 탕수육. 안에 완전 쫄깃쫄깃해. 어. 와, 완전 바삭해. 너무 다 맛있어.
해준다. 여기까지 학교만 안 했어.